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서퍼 전은경입니다.
Come back and waste me. This summer is a fight. Come back and flood me. This summer every night. Come back and chase me. This summer.
지금 국내에서 하는 대회가 큰 대회가 거의 네 가지 정도가, 네 군데서 하는 대회가 있는데, 보통 첫 대회가 제주, 그 다음에 부산, 그 다음에 또 부산, 양양 이렇게 네 가지 메이저 대회가 있어요. 여기에서 그 제주, 부산, 양양 대회에서 뭐 1년에 연속 3번 1등 한 게 제일 컸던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1등 할 때도 있고 2등 할 때도 있고 3등 할 때도 있고 거의 그렇게. 파도도 좋기도 하고 오랜만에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 파도 좀 타볼 겸 해서 사람이 없는 시간대에 늘 타야 된다고 해서 새벽에 오늘 또 6시에 나와서 또 타보려고 또 6시에 나왔죠.
There's a certain sound always follows me around. When you're close to me, you will hear it. It's the sound that lovers hear when they discover there could be no other for their love. It's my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일단은 바다에 사람이 이렇게 아예 없을 때도 있고 거의 얼마 없거든요. 한두 명 있거나 할 때 그 아무도 없는 파도, 그 좋은 파도를 나 혼자 탈 수 있으니까 뭐 그것도 좋고, 그리고 그 새벽 일찍 타면 엄청 상쾌해요. 물도 더 시원한 것 같고, 그리고 물도 더 깨끗하게 느껴지고.
원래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는 여성 서퍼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고 그 남자분들도 거의 바닷가에 20명 정도 있을 정도밖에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좀 빨리 시작을 한 편이고, 그리고 오래 또 타왔기도 했고, 또 아마 그 지금 활동하는 그 선수 중에는 아마 나이가 제일 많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런 걸 거예요.
미안 미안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잘 살길 바래. 미안 미안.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사람들을 만나겠지.
서핑은 한 9년 됐던 것 같아요. 그 서핑 시작한 지는. 9년 전에 처음 그냥 놀러 왔다가 시작하게 됐어요. 우연히.
우연한 계기로 시작.
네네. 처음에 서핑이란 것 자체를 저는 몰랐었거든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서핑이란 단어 자체를 아예 몰랐었어요. 한 번도 보지도 못했고 듣지도 못했던 거였는데, 그 아시는 분이 무슨 서핑샵을 하신다고 해서 서핑샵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바닷가라고 해서 그냥 휴가처럼 놀러 왔다가 그냥 해보게 됐었어요. 저는 처음 서핑했을 때는 솔직히 재미 하나도 없었어요. 재미 하나도 없고 되게 힘만 들고 이거를 왜 하나 싶을 정도로, 원래 물을 좀 싫어했었거든요. 수영을 또 못하고 그 바닷가에 가도 그냥 발만 담그는 정도였지 물놀이 같은 거 전혀 안 했거든요. 일단 허리 이상은 들어가면은 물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물을 자체를 싫어했는데 한번 일단 놀러 왔으니까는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재미없었어요. 너무 힘들고. 그 30분 딱 하고 포기했었어요. 처음에는.
'Cause in the sky full of stars, I think I saw you.
양양은 처음에는 그냥 그렇게 관광하는 식으로 와서 그 바닷가니까는 뭐 물놀이도 하고 회도 먹고 서핑도 조금 해보고 이제 이런 생각으로 왔다가 며칠 있다가 다시 서울로 갔다가 다시 또 왔거든요. 그 같이 간 일행들이 재밌다고 해서 그리고 또 같이 따라와서 있다가 여름 내내 처음에 여름에서 가을까지 있었었어요. 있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그 해 겨울에 그 서핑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서핑을 하면 발리를 가야 된다고 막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발리를 한 달 갔었거든요. 갔는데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니까 너무 고생을 많이 하는 거예요. 돈도 진짜 많이 쓰고 다치고. 근데 그때 갔다가 오면서 한국에 오니까 돌아오니까 그 패들이라는 게 있거든요. 서핑을 하는 동작 중에 그게 엄청 많이 늘어서 온 거예요. 거기서 고생은 진짜 많이 했지만 그러니까 한국 파도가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예 그 여기 서핑샵에 그냥 아예 상주를 하고 있었어요. 아예 서울에 안 가고. 그 1년치에 그 어느 정도의 돈을 내면 1년 동안 장비 사용이랑 숙박이 무료거든요. 그거를 하고 내내 있기 시작해요. 네네. 내내 있기 시작한 거죠. 그때부터가 내내 양양에 있기 시작한 거예요.
I wanna ask you, do you ever sit and wonder it's so strange we could be together for so long and never know, never care what goes on in the other one's head? Things I felt but I never said. You said things that I never said, so I'll say something that I should have said long ago. You don't know me at all. You don't know me at all. You could have just propped me up on the table like a mannequin or a cardboard stand up and paint me a face that you wanted me to be seen. We're damned by the existential moment when we saw the couple in the coma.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 한때 그러니까 여자 서퍼들이 별로 많지 않을 때, 그러니까 그런 말이 조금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여자 서퍼가 많이 없고, 그 태풍이 오거나 파도가 컸을 때 그렇게 저처럼 무식하게 타는 여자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아마 그렇게 조금 그러니까 조금이에요. 아주 조금 그런 소리 있었었어요.
지금은 어떻게 불리시나요?
지금은 전마담, 뭐 전여사, 뭐 약간 이제는 여신보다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그런 마담 쪽으로, 그쪽으로.
I'm not in love, so don't forget it. It's just a silly phase. I'm going.
서핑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는 반대는 없으신가요?
네네. 처음에 엄청 많이 하셨죠. 처음에는 그냥 어디 바닷가 잠깐 놀러 갔다 오는 줄 알고 이제 흔쾌히 갔다 오라고 했는데, 처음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2년 차 때부터 아예 내려가서 있었잖아요. 그때부터는 엄청 걱정하시는 거예요. 가 있다가 한 번 어쩌다 집에 오면 새카맣지 얼굴, 뭐 김이 잔뜩 껴있지, 머리 막 노래져갖고 탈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집 안 갈 거냐고, 얼굴 까매지고 시집 못 간다고 엄청 저희 걱정 많이 하시고, 또 다칠까 봐도 걱정 많이 하시고, 수영 못 하는데 혹시 물에서 또 무슨 일 할까 봐서 처음에 엄청 걱정하고 반대하고, 근데 지금은 거의 안 하세요.
음,
그리고 한번 오셨었거든요.
어.
그리고 보고 가시더니 걱정 안 하시더라고요.
안 돼요. 끝나버린 노래를 다시
그러니까 원래는 처음에 왔을 때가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물론 서핑이 많이 활성화가 된 것도 좋기는 한데, 이제 너무 복잡해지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안타깝기는 한데, 만약에 그런 것만 잘 지켜진다면은 여전히 깨끗한 바닷가고 여전히 좋은 파도고, 그리고 여전히 동네 분들이 좋으신 분들이 많고, 그다음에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오니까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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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게 좋아. 김치찌개 된장찌개
네. 7번 테이블이시죠?
네모나게 놔둬.
어떻게 놔드릴까요?
저희가 놀.
네네. 이거 계산해, 주문 다 해드릴게요. 여기다 그냥 하면 돼?
아니, 11번으로 가요.
뭐, 굴짬뽕 계산은 이따가 일단 주문서만 드릴게요.
1단계 2개.
잠깐 계세요.
주문표 받아가세요.
아르바이트는 일단은 하고 싶은 게 서핑이니까는 서핑으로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게 또 시즌에는 봄, 여름, 가을은 시즌이라서 이제 사람들도 많이 오고 또 일을 할 수 있는데 겨울에는 비시즌이 되거든요. 거의 12월 달부터 한 4월 달까지는 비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는 서핑 그 샵도 장사가 안 되고 사람 자체가 없거든요. 그때는 또 춥기도 하고 그래서 시즌에는 여기에서 일하고 비시즌에는 따뜻한 나라로 가거든요. 가서 거기에서 서핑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해서 최대한 열심히 해서 돈을 최대한 많이 버는 거예요. 너 어디냐?
피자가
여기네. 그럼 9번 테이블?
네, 9번 테이블. 아니, 해외 몇 달 동안 갔다 오는 거야. 겁나 무섭게.
그래서 작년에 나 개같이 일했잖아. 진짜 개같이 일했잖아. 그러니까 나 작년에 피곤해 항상 쩔어 있었던 거 몰라?
뭘 개같이 이래.
아침 저녁으로 일해갖고 나 심해나고 스톤피쉬하고 나 완전 완전 힘들었잖아.
작년에 어디 어디 했었는데? 심하고
잠 못 자고 맨날 피곤해 쩔어갖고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와 있고.
작년에 얼마 벌었어? 딱 시즌에서.
다 합쳐서 스톤이랑 여기랑 1,000만 원.
I heard that you settled down, that you found a
10만 원?
그래도 여기는 다니니까 롬복도 가야 되면 또 거기 또 따로 돈 주고 숙박이 하고.
girl and you're married now.
그 친구들도 서핑을 하러 왔다가 서핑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점점점 서핑하면 서핑이 좋으니까 여기에서 서핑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짬뽕집을 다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짬뽕집을 차려서 하고 있는 거예요. 오래됐어요, 저 친구들도.
Oh, friend, why are you so shy? Ain't like you to hold back or hide from the light.
안녕히 가세요.
I hate to turn up out of the blue uninvited, but I couldn't stay away.
네. 하실 수 있어요. <laughs>
I couldn't fight it. I had hoped you'd see my face and that you'd be reminded that for me it isn't
네.
밖에 앉아도 돼요?
네, 아무 데나 편하신 데 앉으셔도 돼요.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Ooh, I wish nothing but the best.
아르바이트는 지금이야 샵들이 되게 많아져갖고 서핑에 관련된 일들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전에 제가 있을 때는 샵들이 몇 개가 안 됐을 때는 그 샵에서 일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원래 다들 사장님들이랑 뭐 그 직원 한 분 정도만 썼었으니까. 근데 그때는 그래서 저는 뭐 그러니까 동네 분들이 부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러면 치킨집에서, 근데 치킨집 알바도 되게 웃긴 게 저는 치킨집 서빙인 줄 알고 갔었는데 주방에서 치킨을 튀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첫날 가자마자 아 이거 진짜 안 하고 싶었거든요. 치킨 튀기는 거는. 저는 그냥 서빙인 줄 알고 간 건데 주방에서 치킨 튀겨야 된다는 거예요. 피자랑. 그래갖고 아예 피자는 만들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된다고 해야 된다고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코 껴서 저 그거 여름에 완전 피크 시즌 했거든요. 진짜 죽을 뻔했어요. 치킨을 진짜 200마리씩 나가요. 치킨만 먹는 줄 알았어요. 저는 사람들이 진짜 휴가 와서 치킨만 먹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치킨 지금 안 좋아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멍게 그 선별 알바도 했었는데 저 멍게도 안 먹거든요, 지금. 멍게도 냄새 맡는 것도 싫고 서비스 멍게 좀 진짜 싫어해요. 멍게 선별도 그 동네 분이 소개시켜줘갖고 그것도 하러 갔는데 그 제가 멍게 선별하러 간다고 해서 솔직히 제 주변에서는 다 웃었거든요. 왜냐면 너무 웃긴 거예요. 멍게라고 하니까. 물론 바닷가에서 살긴 하는데 바닷가 쪽 일을 전혀 안 했었거든요, 다들. 근데 저는 보니까 페이도 괜찮고 시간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반나절하고 페이가 어느 정도고 반나절은 그러면 서핑하면 되겠다 싶어갖고 했는데 처음에 사람들이 다 웃었거든요. 갔다 오면 진짜 너무 웃기니까. 근데 저가 하루 이틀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꿀알바인 거예요. 돈도 벌고 서핑도 할 수 있는 거고. 원래 대부분 돈을 벌 수 있으면 서핑 못 하거든요. 근데 이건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얘기했더니 그 다음부터 서로 자기 넣어달라고 해서 제가 한동안 그 멍게 그 선별하는 젊은 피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갖다가 그쪽으로 보내줬었거든요. 남자애들도 마찬가지고 여자애들도 마찬가지고. 어우, 바쁘구먼. 이거 별로 안 바쁜 거지?
내 바쁜 거야, 이거.
그래?
이거 바쁜, 평일인데 바쁜 거야.
내가 와서 그래.
평일에 바쁜 거야.
<laughs>
아, 평일에 원래 이 정도 스타일이 아니거든?
되게 바쁜데?
딱 한, 요거보다 조금 덜 바빠. 이렇게 바빠.
하루 일과를 좀 여쭤볼게요. 하루 일과, 선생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실까요?
저 하루 일과가요.
평균적인. 예.
엄청 엄청 바빠요. 아침에 9시까지 그 서핑샵에 출근을 해서 7시까지 일을 해요. 그 다음에 7시에 다시 퇴근을 하면 그 저녁에 또 아르바이트 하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또 8시까지 출근해서 새벽 1시, 2시까지 하고 퇴근하면 그게 제 하루 일과 <laughs> 끝이에요. 아, 그리고 나서 6시, 파도가 좋은 날은 6시에 일어나서 새벽 서핑하러 가요. 9시부터 출근인데 그 출근하면 서핑할 시간이 없으니까 6시에 나가서 3시간 딱 사람 없을 때 타면 파도도 좋고 되게 좋아서 그 3시간 서핑하고 바로 출근해서 일하고.
잠을 많이 못 주무시겠네요.
그래서 쉴 수 있는 날 최대한 많이 자요. 죽도해변의 매력은 일단은 파도죠, 파도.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하지 않은 바닷가인데 되게 조용하고 깨끗하고 그다음에 좋은 파도가 들어오고, 저는 그게 제일 좋았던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도 좋았던 게 이렇게 처음 저는 이 해변 이름을 처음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보이는 바닷가도 아니었고, 근데 와보니까 너무 깨끗하고 그다음에 너무, 그러니까 이게 바다랑 산이랑 뭔가 그 마을이랑 잘 조화가 되게 잘 이루어져서 되게 예뻤었어요. 그리고 물도 엄청 깨끗하고, 그때는 그 뭐지, 조업 같은 거라고 얘기해요. 저희 조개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잡았었거든요. 그런 것도 많았었고, 그러니까 일단 그 뭔가 깨끗함이 있어요. 뭔가 때묻지 않은 깨끗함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좋았었어요.